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6월 26일 i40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1탄은 살룬 모델이었고요. 2탄은 그냥 i40 차량입니다. 살룬이 아닌 차는 이렇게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약간은 왜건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바로 i40입니다. 네, 판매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560만 원이고요. 차량 번호 35에 9121, 연식은 12년 11월 22일 날 최초 등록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22만 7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한 1년에 2만 킬로 하면 22만 킬로가 되겠죠. 10년이 좀 넘었으니까요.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하고 있고요. 색상은 파랑, 남색, 네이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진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전면 측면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네, 정면 모습이 되겠고요. 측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얼핏 보면 SUV를 보는 느낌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차체가 낮다라는 게 일단 좀 차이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네, 너무나 깨끗하죠? 네, 엔진룸의 모습이고요. 네, 앞좌석의 모습 되겠습니다. 네, 계기판 22만 7천 킬로 확인할 수 있겠고요. 네, 기어봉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앞좌석의 시트의 모습입니다. 목베개가 앞좌석에 두 개가 이렇게 자리를 하죠. 네, 운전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 차량의 등급은 스마트다 보니까 아까 1탄에 비해서는 옵션이 조금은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네, 뒷좌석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핸들의 모습이고요. 흰색에 이렇게 핸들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센터 fascia의 모습이 됐고요. 열선 이렇게 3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키는 기본 옵션이 되겠습니다. 네, 도어 트랩의 버튼들이 되겠고요. 네, 각종 라이트 버튼들이죠. 네, 크루즈 컨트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사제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룸미러죠. 네, 룸미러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트렁크를 연 모습이고요. 이제 살룬이 아니다 보니까 트렁크를 이렇게 위로 열게 되면 SUV처럼 이렇게 긴 아주 통으로 된 운전석과 보조석이 같이 보이는 이렇게 크게 열리는 방식입니다.
네, 성능 기록부 바로 한번 볼게요. 본 차량의 성능이 맞습니다. 22만 7천 킬로고요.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다 양호, 적정 없음, 없음, 적정, 양호, 양호. 조향장치, 제동, 뭐 전기부터 해서 모든 게 아주 깔끔하게 성능이 좋은 상태로 받은 차량임을 강조하겠습니다. 네, 부부카에서 전해드리는 현대 i40 차량이 되겠고요. 살론이 아닌 그냥 일반적인 왜건 형태의 i40임을 강조하겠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부부카 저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능 좋은 차, 그리고 만족할 수 있는 차 소개시켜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